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오늘은 놓칠 수 없는 영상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KT Wiz는 팀을 완전히 변화시킬 대변혁을 준비 중입니다. 황재균, 베테랑 선수는 문상철과의 일루수 자리를 두고 치열한 경쟁을 펼칠 수 있을까요? 그리고 허경민이라는 슈퍼스타의 영입은 KT Wiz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팀 내 슈퍼스타들 간의 경쟁은 이천이십오 시즌의 새로운 폭발력을 예고하며 그 어떤 순간도 놓칠 수 없는 대결이 펼쳐질 것입니다. 이번 시즌 KT Wiz의 전략과 도전, 그리고 그들이 맞이할 미래를 함께 살펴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KBO 리그 시즌이 다가오면서 KT Wiz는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KT Wiz는 선수들의 포지션 변화와 팀 전략에서 큰 변화를 예고하며 팬들의 기대를 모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할 만한 변화는 황재균 선수의 포지션 변경 선언과 KT Wiz가 에프에이 시장에서 영입한 허경민 선수의 합류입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팀의 미래와 이천이십오 시즌 성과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과연 KT Wiz는 이번 시즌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이번 오프시즌 가장 큰 이슈 중 하나는 KT Wiz의 에프에이 영입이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허경민, KBO 리그에서 최고의 삼루수 중 하나로 손꼽히는 선수입니다. 허경민은 지난 이 년간 KBO 리그 삼루수 수비상을 이 회 연속 수상한 뛰어난 방어 능력을 가진 선수로 KT Wiz가 사 년 사십억 원의 계약을 체결하면서 팀의 내야 방어력을 한층 강화하게 되었습니다. 허경민의 영입은 KT Wiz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그동안 황재균이 팀의 주전 삼루수로 활약해왔지만 허경민의 합류로 인해 황재균은 새로운 포지션을 찾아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는 KT Wiz의 팀 전략에서 중요한 변화의 시점이자 황재균을 비롯한 선수들이 어떤 역할을 맡을지에 대한 팬들의 큰 관심을 불러일으킵니다. 황재균은 KBO 리그에서 십구 년의 경력을 자랑하는 베테랑 선수입니다. 그의 대부분의 커리어는 삼루수로서 보내졌습니다. 하지만 최근 황재균은 리얼글러브 어워드에서 삼루수상을 수상한 후 놀라운 발표를 했습니다. 바로 삼루수 포지션에서 은퇴하고 내년 시즌에는 일루수와 이루수로서 경기를 뛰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그는 삼루수로서 이 자리에 서는 것이 마지막일 것 같다며 내년에는 다른 포지션에서 이 자리에 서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황재균의 결단이 KT Wiz의 전반적인 전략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많은 추측을 낳았습니다. 황재균은 일루수와 이루수로서도 경험이 있는 선수입니다.
그동안 삼 루수로 많은 경기를 치른 그이지만 이천이십오 시즌에는 새로운 포지션에서 다시 한번 도전장을 내민 것입니다. 이에 대해 그는 경쟁이 치열할 것이지만 준비는 잘하고 있다 며 각오를 다졌습니다. 그의 말처럼 이제 KT 위즈의 내야에는 황재균과 허경민, 그리고 다른 선수들이 치열한 경쟁을 펼칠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황재균의 포지션 변경 선언은 곧 일루수 자리 경쟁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특히 문상철은 올해 열일곱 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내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활약 덕분에 KT Wiz는 매년 시즌 일루수 자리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황재균은 일루수로서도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 일루수와 이루수로 활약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문상철과의 경쟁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특히 황재균은 부상을 잘 당하지 않는 내구성이 강한 선수이기 때문에 감독의 기용 우선순위에서 더 높은 평가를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문상철 입장에서는 황재균이라는 거대한 벽을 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시즌의 일루수 자리는 매우 치열한 경쟁이 될 것이며 문상철과 황재균 두 선수 모두 각자의 강점을 가지고 있어 누구도 쉽게 자리를 차지할 수 없을 것입니다. 문상철은 올해의 성과를 바탕으로 내년 시즌에도 좋은 성적을 이어가야 하고 황재균은 자신의 포지션을 찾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KT Wiz는 이번 시즌을 맞이하면서 팀의 구성을 더욱 유연하게 바꾸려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허경민을 삼 루수로 영입하고 황재균을 일 루수와 이 루수로 전환시킨 것은 KT 위즈가 앞으로 더 많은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중요한 전략적인 결정입니다. 또한 기존의 주전 선수들이 새로운 포지션에 적응하면서 팀의 전술적 다양성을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변화가 필요할 것입니다. KT 위즈는 기존의 강력한 내야 수비를 유지하면서도 공격력도 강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황재균과 문상철, 허경민의 경쟁은 단순히 개인적인 경쟁을 넘어 팀 전체의 경쟁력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이제부터 KT 위즈의 새로운 전술과 선수들 간의 상호작용에 주목해야 할 시점에 와 있습니다. KT 위즈의 이천이십오 시즌은 매우 흥미롭고 예상할 수 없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황재균의 포지션 변경과 문상철과의 경쟁, 그리고 허경민의 영입 등은 모두 KT 위즈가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는 중요한 징후입니다. 팬들은 이제부터 KT 위즈의 새로운 전략과 선수들 간의 경쟁을 면밀히 살펴보며 그들의 향후 성과에 대한 기대감을 품고 있을 것입니다. 결국 KT 위즈는 포지션 변화와 선수들 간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어떻게 팀을 재편성하고 팀워크를 이루어낼 수 있을까요? 과연 이천이십오 시즌 KT 위즈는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을지 팬들의 관심은 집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 부탁드려요. 그리고 앞으로도 재미있는 야구 소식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